주차 중 충격 녹화 2건이 발생하였습니다.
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, 열과 충격 감지 녹화 1건과 기능형 충격 감지 1건이
현재 실내 온도가 58도 밖에 안 되네요.
고온
발생하였습니다.
네,
상태라 LCD를 강제 종료하였습니다.
빠르고
58도인데
아트만 지도입니다. GPS가 연결되었습니다.
파인뷰 GX2000 잘 되고 있고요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 GPS가 연결되었습니다.
아이나비 퀀텀도 잘 되고 있고, 아이로드 TX9도 잘 되고 있고, 아, 퀀텀이군. 저기 블랙뷰네. 블랙뷰 잘 되고 있고, 아이로드 TX9도 잘 되고 있고요. 예, 알바트로스.
고온 상태라 LCD를 강제 종료하였습니다.
예, 알바트로스는 LCD를 강제 종료하여 있고요. 예, 루카스 이글큐 잘 되고 있습니다. 뭐 현재 온도가,
GPS가 연결되었습니다.
실내 온도가 그리 높지 않아 가지고 작동은 잘 되고 있습니다. 예, 58도 밖에 안 되네요. 따끈따끈하니 따뜻하니 좋습니다.